안녕하십니까. 지금 저녁을 먹고 있는데요.
Viewer kay mopalit man na. Murag na sila diri binuang ba
뭐 저는 이 정도면은 이 새우,
ay kanang
양배추, 당근,
Ano unsa kuno pakiramdam bagong dagan.
김밥, 김치입니다. 근데 제가 아무리 손으로 먹으려고 해도 안 됩니다. 지금 저 동생하고 여친은 손으로 계속 먹고 있잖아요. 사실은 손으로 먹는 것이 편습니다. 이게 제가 해봤어요. 참 편해요. 예. 근데 막상 저도 이 손으로 먹어보려니까 잘 안 됩니다. 예, 손으로 먹는다는 것은 정말 편해요. 예. 좀 어떻게 보면은 우리들 생각하면은 좀 그런 것 같은데 또 뭐 이 저 식생활 문화가 이렇게 굳어졌어요. 초회가 이 뭐 숟가락 젓가락으로 굳어졌듯이 이네들은 거의 그 손이 우리 젓가락 역할을 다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사실 편습니다. 뭐 정말 편해요. 조금 좀 뭐라 할까 좀 뭐 거부감이 좀 들지만 <laughs> 우리는 거부감이 들죠. 사실 편합니다. 이렇게 오늘 또 이제 어제 금요일 날 그 동생이 와서 오늘 토요일, 내일은 일요일이고 이따가 이제 월요일 아침에 이제 학교를 직접 가서 또 금요일 날 다음에 옵니다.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그 오면은 그 둘이 얘기를 많이 하니까 제가 항상 편타고 그랬어요. 단둘이 있는 것보다 낫죠. 매일 있으면은 또 그거 어려워요, 여러 가지로. 그러나 일주일에 2일 정도 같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이제 그때는 좀 혼자 마음대로 행동을 하죠. 예. 그래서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부담도 별로 없고 이렇게 숟가락 하나 놓고 더 하나 놓고서 이렇게 또 먹습니다. 다만 제가 이제 손으로 먹는 걸 한번 볼까요? 손으로 둘이 잘 먹습니다. 이렇게 지금은 이제 그 새우를 이렇게 등을 이제 이 껍질을 까야 되기 때문에 손으로 하지만 밥도 손으로 먹어요. 많은 반찬을 또 손으로 하고 손으로 먹고 참 하는 게 아니고, 예, 지금 예, 옛날 이걸 보니까 옛날 우리들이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들이 그 술밥을 할 때 우리 손으로 전부 다 먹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젓가락 숟가락을 못 댔어요. 손으로 꼭꼭 뭉쳐서 이렇게 먹었죠. 마찬가지로 이 필리핀 밥이 각자 놀아요. 이렇게 젓가락이 잘 안 들어가요, 숟가락하고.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뭉쳐 먹는 습관이 아마 들었던 것 같아요. 우리 어렸을 때 술밥 뭉쳐서 먹듯이.
예, 이제 그리 된 것 같습니다. 저도 이제 밥을 먹어야 되겠군요. 제가 이제 그 같이 함께 식사하는 걸 몇 번 올렸잖아요. 그 중에 혹시 그걸 느끼셨나 모르겠어요. 국이 없습니다. 찌개 같은 게 없잖아요. 예. 한국 사람들은 국이라든지 찌개를 좋아하는데, 예, 그게 한 번도 본 적이 없으실 겁니다. 그런데 다행히도 저는 한국에 있을 때도 혼자 살 때 국이나 찌개를 잘 안 해 먹었어요, 집에서. 물론 이제 그 외식할 때는, 저는 외식도 별로 안 했는데 외식할 때는 국이나 찌개를 먹게 되죠. 하나 집에서 제가 해 먹을 때는 국찌개는 거의 없었습니다. 이런 식이었어요. 밥하고 김치, 일부 고기, 생선 이렇게. 예. 그래서 아주 다행으로 생각합니다. 얘네들은 뭐 국, 찌개 이런 게 없어요, 보면. 예. 그것도 장점이라고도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, 저는. 오늘 요리, 아침 요리는 요 색다른 게 올랐습니다. 이게 무엇이냐면은 가지, 이 가지를 썰어서 물론 기름에 튀기죠. 그리고 이 지금 이것은 햇반을 물에 데운 겁니다. 끓는 물에. 제가 세부에서 햇반 사온 건데요. 세부 사온 것이고, 그 햇반 이것을 물에 데워봤어요. 왜냐면은 그 뭐야, 그게 없어가지고, 그리고 돼지고기 볶음이죠, 이게. 조금 특이하게 볶았네요, 오늘은. 다른 때는 기름에 튀기더니 오늘은 그렇지 않네요, 보니까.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래서 그런데 조금, 예. 그 기름이 거의 이제 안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냥 이제 양념해서 우리나라 불고기처럼 이렇게 후라이팬에 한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은 아침 식단으로서는 뭐 영어로 good이죠. 예, 저는 김밥, 김치, 그리고 돼지볶음, 가지, 그리고 이게 뭐냐면요, 이것은 양배추하고 당근 오이를 제가 여기다 해놓고서 꼭 이제 생으로 먹는 겁니다. 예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자기야, thank you for your hard, hard work hard지. 아, 이제 지금 여기 시간이 7시가 못 됐습니다. 오늘 조금 늦었네요. 보통 6시 30분이면은 아침 식사를 시작을 하는데 오늘은 6시 50분입니다. 왜 늦었는지 좀 모르겠습니다. 그러면 그리고 여친 동생은 일요일이기 때문에 아직 자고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아침 식사 같이 꼭 아침 식사는 못 하더라고요. 저녁은 같이 하는데 아침은 쿨쿨 자요. 저 10시까지 정도 자더라고요. 일요일 날은. 네, 그러면 이제 아침을 즐겁게 먹기 시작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